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는 예루살렘을 방문한 사도 바울이 야고보와 게바 그리고 요한과 함께 친교의 악수를 나누며 이방인들 그리고 할례자들에게 서로 나누어 복음을 전하도록 합의하는 역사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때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에게 우리에게 있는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주기를 부탁합니다. 이 일은 바울 자신도 오래전부터 힘써 행했던 일이었기에 그의 서신 곳곳에는 이방의 각 교회들을 향해 가난한 자들과 지체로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에 대한 진심 어린 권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이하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눠주는 신앙 공동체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공동체가 성장하면서 구제해야 할 성도들의 수가 많아졌고 더욱이 기근으로 인해 예루살렘 공동체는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연보해 줄 것을 권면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연보, 즉 흩어져 있으나 믿음으로 하나 된 교회 공동체의 가난한 자들을 위한 연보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마게도냐 교회들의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마게도냐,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에 있는 교회들을 칭합니다. 이 지역은 외적으로는 로마에 의해 주전 백육십팔 년경에 정복된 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금과 은, 구리, 광산 등 자원을 착취당했고 삼림 이용권까지도 빼앗겼습니다. 내적으로는 초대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하거나 사회적으로 배척을 당한 것처럼 이 지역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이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할 수 있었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본장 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 때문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에 기록하고 있듯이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하나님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허락하신 전적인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들은 자원하여 힘에 넘치도록 연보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감격과 기쁨이 슬픈 자들을 위로하고자 하는 가난하고 궁핍한 교회, 성도 섬김의 열매를 맺게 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의 연보는 강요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들에게 전해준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를, 삭개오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이 집의 구원이 임하였다는 복음의 선언을 들었을 때 그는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자발적으로 고백합니다. 즉, 구원받은 은혜 안에 사는 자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스스로 자신을 들여 함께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사 장 칠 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가난한 자들은 항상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며 언제든지 그들을 우리가 자원하여 원하는 대로 도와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같이 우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그분은 부유하신 분이시지만 우리를 위하여 스스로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부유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넘치는 기쁨으로 심지어 극심한 가난으로 곤고할지라도 하나님께 드림의 풍성함을 통해 그들의 부족함을 채우고 그들의 넉넉함으로 우리의 부족함이 채워지는 균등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